안녕하세요. 지저스영어스쿨 English Doctor입니다. 오늘 하루 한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앞서서 먼저 어휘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Shame, 부끄럽게 하다, 수치심. The wise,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 the wise는 현명한 사람들, the strong, 강한 사람들, foolish, 미련한, 어리석은, weak, 약한. 자, 그러면 본문 들어가 볼까요? 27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 엄청난 말씀이네요. But 하지만 God chose. Chose 하면은 어디서 온 과거다? Choose, choose. 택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The foolish things야. 어리석은 것들, 미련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Of the world, 세상의. 뭐 하시려고 그랬을까? 뭐 하시려고? To shame the wise야. 와, to shame the wise. 현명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The weak things야. 약한 것들을 택하셨어요. Of the world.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는데 뭐 하시려고? To shame the strong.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다시 한번 but 하지만 God chose 하나님께서는 택하셨습니다. The foolish things 어리석은 것들, 미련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Of the world 세상의. To shame the wise 현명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God chose the weak things 하나님께서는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Of the world 세상의. 뭐 하시려고? To shame the strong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다음 시간 또 새로운 구절로 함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